이번 겨울을 풍성하고 향기롭게 만들어줄 럭셔리한 향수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향수는 샤넬의 홀리데이 리미티드 에디션 넘버 파이브 오드 파르팽입니다. 넘버 파이브 오드 파르팽의 크리스마스 뮤지컬 무대를 연상시키는 예술적인 패키징은 여심을 취향 저격합니다. 샤넬의 전설적인 향수 넘버 파이브 오드 파르팽은 메이로즈, 자스민, 알데하이드 세 가지 노트를 중심으로 우아하고 매혹적인 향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 향수는 구찌의 유니버설 향수 메모아 딘 오더 오드 퍼퓸입니다. 젠더를 초월하고 기억의 힘을 끌어올리는 메모아 딘 오더 오드 퍼퓸은 미네랄 아로마 계열 향수로 로마 카모마일이라는 신비로운 원재료를 더해 몽환적이고 감각적인 향을 선사합니다. 특히 별이 빛나는 밤을 상징하는 라이트 그린 유리병과 골드톤 캡은 로맨틱한 낭만을 더해줍니다. 세 번째 향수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향을 부여하는 조말론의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 코롱입니다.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 코롱은 화이트 프리지아 부케향에 배의 신선함과 호박, 파출리, 우디향으로 은은함을 더해 신선하면서도 감미로운 향을 선사합니다. 네 번째 향수는 플로럴 프리티 계열의 향수 마크 제이콥스의 데이지 드림입니다. 데이지 드림은 은은하면서도 차분한 감각을 자아내는 중독성 있는 향이 매력적인 향수입니다. 스카이 블루 컬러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데이지 꽃을 그린 패키지 또한 로맨틱합니다.